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KG모빌리티 수지대리점 차통령 노원호입니다. 어, 올해 첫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어, 보시다시피 또 토레스예요. 근데 어, 토레스는 어, 종류가 어, 토레스 가솔린도 있고 전기차, 그 다음에 EVX 있죠. 그 다음에 어, 엘피지. 근데 어, 블랙 에디션 나오면서 토레스 밴이라는 이제 화물 차량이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화물 종류인데 어, 외관은 토레스입니다. 어, 그래서 토레스 밴을 오늘 리뷰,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You, you on my mind a lot. Don't need no time watch. I don't know how I got you in my pocket spot. Yeah, that's babe, need you every day. You like my oxygen. Make it seem like the barging down. Got my heart no barging in from the.
어, 우리 토레스 밴을 소개하기 전에 어, 지금 새해 이제 뭐 영상들이 좀 유튜브로 좀 많이 나오게 되는데, 토레스 전기 픽업 차량 혹은 뭐 렉스턴 서밋 리무진 이런 정보들이 좀 올라오고 있는데요. 저희도 어, 대리점에서 어, 라인업이 구성될 때 그 영상을 또 제작을 하게 될 거니까 그 정보들은 또 궁금하신 정보가 있으면 어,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토레스 밴을 한번 이제 소개를 한번 해 봐 드릴게요. 근데 사실 외관은 뭐 설명드릴 게 없어요. 이전 영상들 보면 토레스 외관 똑같기 때문에 사실 어, 가격이라든지 합리적으로 어떻게 구매를 해야 되는지 어, 그 측면에서 좀 바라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어, 티브이 세븐, 어, 지금 가격표 나오죠? 어, 이천구백삼십사만 원짜리입니다. 근데 보통은 토레스 밴 같은 경우는 고급 사양을 선택을 많이 안 하세요. 근데 이제 요 차량은 이제 고급형으로 선택이 됐는데, 어, 이제 고객님들 여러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저렴하게 혹은 어떻게 보면 어, 외관 사양, 내부 사양 어, 체크를 하면 좋을지 그 견적 같은 거를 한번 좀 꼼꼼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외관은 똑같아서 어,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프론트 부분은 측면으로 와봤습니다. 어, 뭐 외관은 똑같아서 크게 설명을 구체적으로 하진 않을 건데, 휠을 보니까 이십 인치 휠이죠. 어, 요 휠 같은 경우는 티브이 세븐에서 또 추가 옵션이 있어요. 백육십칠만 원 인텐스 패키지라고 휠, 어, 천연 가죽, 뭐 무선 충전기 등등 있는데, 저는 이제 이 차가 화물이잖아요. 어, 이제 화물 뒷칸을 설명을 이따가 드리겠지만 화물은 세금이 쌉니다. 연간 세금이 이만 팔천오백 원 밖에 안 해요. 아무래도 개인 사업자 혹은 뭐 운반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 한해서 어, 좀 토레스를 염려해 두고 있지만 영업이나 아니면 사업적 측면에서 어, 회사 용도로 좀 많이 쓰일 것 같아요. 그래서 합리적으로 어, 생각하는 옵션은 제가 봤을 때는 뭐 굳이 휠까지 추가할 필요가 있나 솔직히 좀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천구백삼십사만 원에서 어 이제 인테스 패키지 추가하면 이제 삼천만 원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티브이 파이브에서 그냥 value up 패키지 정도 추가하면 딱 좋지 않을까라는 어 개인적인 좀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휠은 십칠 인치, 십팔 인치, 이십 인치 요렇게 기본 등급부터 어 이제 추가 옵션 등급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일단 우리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똑같아요. 토레스 밴이 전시차가 없다 보니까 대리점에서 이제 고객님들이 밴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는, 제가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요 각도, 왜냐면 지금 밴은 화물칸이 뒤에 막혀 있잖아요. 안전봉 해가지고 딱 막혀 있는데 요 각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래서 생각보다 각도가 좁진 않아요. 상당히 운전하기 편한 각도입니다. 그리고 뒤에도 공간이 좀 있어서 요 정도로 좀 기댈 수 있는 이런 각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부는 똑같고, 어, 요 차는 이제 뭐 고객님이 브라운을 좋아하셔서 어, 꼭 옵션을 추가하신 것 같은데, 저도 브라운 매니아인데 좀 화물은 <laughs> 그냥 화물 용도로 보시는 분들은 뭐 굳이 추가를 해야 되나, 이렇게 좀 다방면으로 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열은 어, 요 정도, 각도도 요 정도다. 그리고 요 지금 전동 시트 요것도 이제 추가 옵션입니다. 자, 일 열 이렇게 봤고요. 이제 제가 저도 제일 궁금한 이 열, 이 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열 창문을 내려봤습니다. 그래서 화물 이제 우리나라 규제는 어, 이 안전봉이 무조건 설치가 돼 있어야 됩니다. 요거를 제거를 하시면 나중에 검사 받을 때 골치 아플 수가 있으니까, 물론 탈부착이 좀 가능하게끔은 해놨는데 요거를 절대 떼시고 버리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구매하셨을 때 검사를 어 이제 제대로 받, 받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냥 짐만 실을 수 있는 그냥 짐 칸이에요. 사실 뭐, 뭐 카다로그로 보셨겠지만 어 그냥 짐만 실을 수 있게끔 딱 돼 있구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이점은 하나는 여기 이제 또 공간을 또 추가적으로 열 수 있게, 어 개방할 수 있게 또 글로브 박스처럼 안에 또 넣을 수 있거든요. 한번 빼볼게요. 반대편에도 똑같이 있는데 굳이 이렇게 볼트로 이렇게 해야 되나, 편하게 이렇게 좀 클립형으로 이렇게 딱 해놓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있, 있습니다.
좀 모양이 좀 빠지는데 <laughs> 번호판도 아니고 이렇게 딱 제거를 할 수 있게끔 보면 이 공간이 뭐 일단 우리 작가님이 카메라로 볼 수 있겠지만 공간에 또 넣을 수가 있, 있기는 있네요. 요 짐을 안에 좀 넣으실 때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좀 번거롭게 <laughs> 볼트형으로 이렇게 양쪽에 어, 달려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후면으로 와봤는데요. 어, 일단은 아까 어, 인텔스 패키지를 추가를 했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입니다. 뭐 요거는 많이 아시니까. 근데 뭐 전동 트렁크가 꼭 필요하신 분들은 넣겠지만 뭐 일반 수동 트렁크도 그렇게 무겁지 않기 때문에 뭐 굳이 스마트 테일게이트 때문에 백육십칠만 원을 넣어야 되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아쉬운 게 뭐냐면 막혔어요, 여기, 여기가. 근데 이제 가솔린 모델이나 일반 차 같은 경우는 개방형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luggage 이제 보드처럼 이렇게 올릴 수 있고, 그래서 밑에 공간을 아예 그냥 없애버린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까지 이렇게 좀 개방형으로 해놨으면 어땠을까, 화물 규제 때문에 그런가 라는 생각도 들고요. 근데 그래서 이렇게 좀 막혀 있어요. 그래서 딱 짐만 실을 수 있게 이렇게 어, 구성이 돼 있고요. 지금 토레스 밴 같은 경우는 계약을 하시면 약 이제 고객님 품에 안길 때까지는 한, 한 달 반에서 두 달 걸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토레스 차를 만들고 또 이제 특장업체로 가가지고 이제 에스엔씨 그 특장업체에 가서 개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조 변경까지 맞춰야 어, 그래야 밴으로 등록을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걸리는구나, 밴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줄자를 제가 준비했는데 왜 그러냐면 뭐 얼만큼 실을 수 있는지 이 용량은 이제 이미 제원상 다 아시겠지만 길이는 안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얼마 정도 되는지 한번 이 세로 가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제일 긴 거는 뭐 이제 일 미터, 일 미터 칠십오, 이제 백칠십오죠. 그래서 요 정도 길이가 되겠구나 보시면 될 것 같고, 옆으로도 한번, 옆에는 정확히 어 일 미터 삼십오, 백삼십오. 스크린 골프존 저희 오케이 퍼팅 거리네요. 어, 어쨌든 요 정도 공간을 활용할 수 있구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도 잠깐 운전을 해봤는데 뒤에가 막 안전봉으로 막혀 있으니까 좀 후방 카메라는 필수로 있어야 되는데, 자, 티브이 파이브 기본으로는 후방 카메라가 달려 있긴 한데 구 인치 스마트 미러링, 이제, 어, 내비가 이제 미러링만 가능하고 후방 카메라도 이제 구 인치다 보니까 좀 작아요. 그래서, 어, 티브이 파이브에도 이 인포콘 내비게이션 십이 점 오 인치 추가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넣어서 필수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어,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티브이 파이브에는 그 내비만 넣으셔도 그래도 이천팔백이 좀 안 되니까 좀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구나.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부가세 환급이 되죠. 사업, 개인 사업자로 구매하시거나 법인 사업자로 구매, 구매하시면, 어, 십 퍼센트 화물은, 어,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화물, 승합 이렇게 이제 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 있구나, 구매할 때. 그래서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밴은 이렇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전시차가 없어요. 그래서 밴을 구경하고 싶다고 하시면 좀 빨리 연락을 <laughs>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밴을 실제로 보고, 어, 구매할지 말지에 대한 부분을 차는 실제로 봐야 되니까, 그래서 영상도 영상이지만 실물을 영접하고 싶다 그러시면 연락을 꼭 주십시오. 이렇게 주시고, 오늘은 좀 짧고 굵게 영상을 찍어 봤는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기 픽업트럭, 어, 이제 뭐 공문이 올라오는 대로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저도 기대되는 이제 렉스턴, 어, 서밋 이제 리무진 차량, 어, 체어맨 에스유브이 느낌으로 살려서 나온다니까, 어, 제가 공개가 되면 제가 영상 한번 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궁금하신 거 있으면 꼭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구독과 이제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You, you on my mind a lot. Don't need no time watch. I don't know how I got you in my pocket spot. Yeah, that's babe, need you every day. You like my oxygen. Make it seem like the barging down. Got my heart no barging in from the.